다음 연립부등식의 자, 정수인 해의 개수가 13 이하가 되게끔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은, 자, 식 두 개가 있으니까 각각의 식을 일단은 풀어봐야 되겠죠. 자, 위에 거 먼저 x제곱, 자, 플러스 x, 자, 요걸 n으로 묶어주시면 1 빼기 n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. 요게 인수분해 되죠. 1, 1에 여기는 l이, 여기는 뭐 1 빼기 n 이러면 1차 항 계수가 1 딱 나오는 거 확인이 돼요. 자, 그러면 인수분해가 x 플러스 n, x 플러스 1 빼기 n, 요게 0보다 크단데, 여기에서 각각의 지금 1차식이 0 되는 x값을 찾으면은 요게 마이너스 n이고, 요쪽에서는 여기가 지금 n 빼기 1인데요. 어느 게 더 큰지 알아야 되는데, 지금 n이 자연수라고 얘기했었죠. 그러니까 요거는 음수가 확실하고요. 요거는 0 이상이 되겠네. 자, 그러니까 n 빼기 1이 더 큰 거죠. 그러니까 요 부등식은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n보다는 작다, 또는 x는 n 빼기 1보다는 크다. 자, 이렇게 됐죠. 자, 요게 첫 번째 부등식의 지금 해를 찾았습니다. 자, 이번에 두 번째 부등식을 보면, 자, x제곱 플러스 n 빼기 n의 제곱의 x, 그리고 n 세제곱을 이렇게 보면은, 자, 요것도 1, 1, 그리고 여기가 n, 마이너스 n의 제곱. 자, 이렇게 보면은 곱해서 확인해 보면 1차항의 계수 딱 나오죠. 자, 그러니까 요거는 x 더하기 n 곱하기에 x 빼기 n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요것도 각각의 1차식이 여기 0 되는 x를 찾으면은 여기 마이너스 n이고 여기 x가 n제곱인데요. 요거는 어느 가 더 크냐 그러면은 마이너스 n은 음수겠죠. n이 자연수였으니까. n제곱은 뭐 자연수 제곱하면 당연히 양수겠죠. 그러니까 n제곱이 더 큰 거. 그렇다면 요 해는 x는 작은 것과 큰 수 사이에 있겠습니다. 해서 요것도 해를 찾았습니다. 자, 요것도 해를 찾았어요. 그러면은 연립부등식의 해니까 요 두 개의 공통인 범위를 찾아야 되겠죠. 자, 공통의 범위를 찾아봅시다. 수직선을 그려서. 자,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n보다 작아요. 요렇게 되고, 하나는 n 빼기 1보다 커. 요렇게 됐다. 그지?
자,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n 여기 포함을 시켜서 크거나 같고 하면서 자, n제곱은 이런 데 있어야 될 수밖에 없죠. 그래야 이게 겹치잖아. 겹치는 데가 나와야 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지? 자, 그러면은 요 공통된 부분 겹친 데가 어딘가 확인을 했더니 여기죠. 그지? 마이너스 n에서는 겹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해가 마이너스 n-1보다 크고 x가 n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이렇게 되었네. 자, 이 범위에 정수가 13개만 있어 달라 이런 뜻인데 정수 개수 세는 방법 기억을 하시나요? 지금? 자, 오른쪽에 n제곱 큰 수에서 왼쪽에 n 빼기 1을 빼면 이게 정수해의 개수입니다. 정수 개수. 요게 13 이하가 되면 됩니다. 그럼 요거만 이제 풀어주면 되겠죠? 자, n제곱 마이너스 n에 자, 이항해 오면 이렇게 되겠고, 그러면 n 더하기 3에 n 빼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, n의 범위는 마이너스 3에서 4까지인데요. 자연수는 1, 2, 3, 4, 4개 있죠. 요 범위에. 그러니까 합하면 10이죠. 자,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자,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자, A, B가 정수입니다. 그러면 A보다 크고 B보다 작아요. 자, 이 범위의 정수가 몇 개입니까? 물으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고 1 하나 더 빼주신 게 정수해의 개수가 됩니다. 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. 자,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아요. 그러면 실제 요 사이에는 정수가 마이너스 1하고 0 딱 두 개밖에 없죠. 그지? 그러면 요 큰 수 1에서 작은 수 마이너스 2를 빼잖아요. 그럼 이건 3이 나오지. 그 두 개가 안 되죠. 그러니까 1을 더 이렇게 빼주는 거야. 두 번째는요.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아요. 즉 등호가 A 쪽에 있든 B 쪽에 있든 한쪽에만 등호가 있으면 이때 개수는 그냥 B 빼기 A 개 있어요. 이러면 되고 등호가 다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때의 정수 개수는 B 빼기 A 하고 하나 1을 더해줘요. 1을. 자, 정수의 개수는 이만큼 있습니다. 자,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. 이거.